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7장 9절에서 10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572쪽입니다. 나병 환자들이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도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만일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미칠지니 이제 떠나 왕궁에 가서 알리자 하고 가서 성읍 문지기를 불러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아람진에 이르러서 보니 거기에 한 사람도 없고 사람의 소리도 없고 오직 말과 나귀만 매여 있고 장막들이 그대로 있더이다 하는지라. 아멘.
오늘 이미 봉독해드린 본문을 통해서 첫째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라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7장 1절 말씀에 보니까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엘리사 선지자가 내일이면 양식이 많아질 것이라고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사마리아는 지금 이렇게 아람 군대의 포위를 받아서 이제 먹을 것이 공급이 되지 않아서 사람들이 굶주리고 있었습니다. 너무나 너무나 그 상태가 심해서 어느 집에서는 아들을 삶아 먹었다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제 내일 이맘때면 너희가 이제 먹을 것이 풍부해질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사마리아 성의 한 장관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습니다. 하늘의 창을 내신들 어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냐고 비아냥거렸습니다. 그때 엘리사 선지자는 네가 눈으로는 그 사실을 보게 되겠지만 그것을 먹지 못할 것이라고, 그리고 죽을 것이라고 저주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면 어떤 방법으로 하실지는 모르지만 반드시 그 말씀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인간의 짧은 생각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가두면 안 될 것입니다. 인간은 당신의 틀 속에 하나님을 가두어 놓고 그것이 자신의 믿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믿음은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이상의 것을 하시는 분이십니다. 사마리아 성이 포위가 되어 먹을 것이 없어 성 안의 주민들이 죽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디를 보아도 소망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성문 어귀에서 구걸하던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성이 굶주리고 있었으니까 그들이 구걸도 제대로 할 수 없었습니다. 여기서 앉아 죽기를 기다리기보다 아람 군대 그 진영에 들어가서 항복을 하겠다. 그들이 살려주면 살고 죽이면 죽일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나병 환자는 당시에 가장 비천하고 무시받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절망하고 인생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굶어 죽는 것보다 아람 군대에 가서 항복을 하자는 것입니다. 생명을 걸고 최선을 다하는 믿음입니다. 조금이라도 가능성이 있으면 한번 도전해 보겠다 하는 것입니다. 미리 겁을 먹고 포기하는 것보다 훨씬 나은 것입니다. 왕의 장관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선지자의 말씀을 듣고도 믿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4명의 나병 환자들은 엘리사 선지자를 만나지도 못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믿음으로 도전을 했습니다. 아람 군대 진영으로 나갔습니다. 무기도 없었습니다. 무방비 상태였습니다. 그들을 받아줄 리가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믿음으로 나갔습니다. 5절 말씀 보겠습니다. 5절 다 같이 시작.
아람 진으로 가려 하여 해질 무렵에 일어나 아람 진영 끝에 이르러서 본즉 그곳에 한 사람도 없으니.
나병 환자들은 아람 군대 진영으로 들어가 보았습니다. 그곳에 아람 군사가 한 사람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무서운 아람 군대가 한 명도 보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다 도망가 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람 군대로 하여금 병거 소리와 말소리와 큰 군대 소리를 듣게 하셨습니다. 6절에 나오는데요. 이는 주께서 아람 군대로 병거 소리와 말소리와 큰 군대 소리를 듣게 하셨으므로 아람 사람이 서로 말하기를 이스라엘 왕이 우리를 치려 하여 헷 사람의 왕들과 애굽 왕들에게 값을 주고 그들을 우리에게 오게 하였다 하고 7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시작.
해질 무렵에 일어나 도망하되 그 장막과 말과 나귀를 버리고 진영을 그대로 두고 목숨을 위하여 도망하였음이라.
자, 하나님께서 아람 군사들에게 큰 군대가 쳐들어오는 소리를 듣게 하셨습니다. 아람 군사들은 이스라엘과 헷 족속 군대, 애굽 군대가 연합해서 쳐들어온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줄행랑을 친 것입니다. 그런데 도망갈 때 이상한 모습으로 도망을 쳤습니다. 말과 나귀를 타고 도망치는 것이 더 빠르고 안전하게 도망치는 것일 텐데 이들은 말과 나귀를 모두 버려두고 도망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큰 군대의 소리를 듣게 하셨습니다. 아람 군사들이 두려워해서 모두 다 도망가 버렸습니다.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 있었죠. 이거는 하나님의 역사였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 아람 군사들 그 무기 한번 쓰지 않고 무기 한번 쓰지 않고 제대로 한번 싸우지도 않고 다 도망가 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과학이 발달한 현대에 더 이상 기적은 일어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나 기적의 시대가 사라진 것이 아니라 믿음의 시대가 사라진 것뿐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을 믿고 도전하면 얼마든지 하나님의 역사로 인하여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도전하면 믿음의 영웅이 탄생하는 것입니다. 8절 말씀 보겠습니다. 8절 다 같이 시작.
그 나병 환자들이 진영 끝에 이르자 한 장막에 들어가서 먹고 마시고 거기서 은과 금과 의복을 가지고 가서 감추고 다시 와서 다른 장막에 들어가 거기서도 가지고 가서 감추니라.
나병 환자들은 아람 군대 진영에 들어갔습니다. 그들이 다 버리고 떠난 장막에 들어가 음식을 먹고 마시고 은과 금과 의복을 감추고 다른 장막에 들어가 또 거기서도 가지고 가서 감추었습니다. 자기가 가질 수 있는 대로 다 갖고 난 다음에 이제 문득 성 안에서 굶주리고 있는 동족들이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9절 말씀입니다. 나병 환자들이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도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만일 밝은 날이 아침까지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미칠지니 이제 떠나 왕국에 가서 알리자 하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좋은 소식이 있는데 지금 음식이 차고 넘치는데 성 안에서는 사람들이 굶어 죽고 있는 것입니다. 아들까지 잡아먹고 있는 기가 막힌 상황입니다. 음식은 넘쳐나고 있는데 사람들이 죽고 있어요. 이 세상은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복된 소식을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복음은 전해야 복음이 되죠. 전하지 않는데 어떻게 복음이 될 수 있겠어요? 자, 보세요. 음식이 많이 있어도 전해서 알려야 될 것 아닙니까? 알리지 않으면 그 음식이 썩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그 소식은 자신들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알려서 함께 누릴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화가 된다. 우리가 이 사실을 알고 있으면서 이것을 알리지 않았다 하면 내일 우리는 큰 벌이 우리에게 임할 것이다. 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 16절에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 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을 전하여 정말로 화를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약한 자를 사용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을 알리고 전하는 통로로 쓰임받는 이들이 바로 나병 환자들이었습니다. 실제로 엘리사의 많은 이야기 속에 등장했던 사람들, 하나님이 사용하신 사람들은 그 당시에 비천하고 인정받지 못했던 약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람은 과부요, 가난한 여인이요, 아이를 낳지 못했던 이름 없는 여인이었습니다. 포로로 끌려갔던 어린 여종이었고 이름 없는 부하들이었고 나병 환자들이었습니다. 이들 모두의 공통점은 당시에 비천한 계층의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했던 연약한 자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역사를 일으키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인간의 조건이 좋은 사람을 통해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부족하고 연약하다고 할지라도 믿음이 있는 자를 통하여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고린도전서 1장 27절부터의 말씀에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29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고린도후서 12장 9절에도 말씀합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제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10절 말씀 계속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그렇습니다. 우리 많은 성도님들 이런 이야기를 해요. 나 같은 사람이 무엇을 하겠습니까? 나 같은 사람이, 나 같은 사람이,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그래요. 나같이 부족한 사람을 하나님이 쓰시는 거예요. 내가 완전하고 능력이 있고 그런 사람은 하나님이 안 쓰십니다. 내가 부족하다고 생각할 때 나 같은 사람 왜 안 쓸까? 그때는 쓰시지 않아요. 내가 부족합니다. 내가 연약합니다. 그렇게 고백할 때 하나님이 쓰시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초대교회 복음을 증거하는 데 앞장섰던 사람들이 바로 권서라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권서들은 성경을 보급하고 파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루에 성경을 100여 권씩 궤짝에 넣어 짊어지고 다니면서 열심히 성경을 팔고 보급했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것도 힘든데, 복음을 전하는 것도 힘든데 성경을 파는 거예요. 성경을 파는 거예요. 성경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성경을 알려주고 성경 안에 예수님이 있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복음을 믿어야 우리가 구원을 얻는다는 사실을 알고 그 구원의 도리가 성경 안에 있으니 이 성경을 사라고 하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기도 어려운데 성경까지 파는 것이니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은 매일 아침 8시부터 저녁 6시까지, 때로는 밤 10시까지 각 곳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장터나 교도소나 병원과 나환자 수용소, 도박판, 아편소굴, 궁궐, 나루터, 서당, 심지어 산중의 사찰에까지 가서 성경을 보급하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들은 복음을 설명하고 전하기 위해 성경을 줄줄 외웠습니다. 때로는 산속에서 길을 잃고 호랑이나 곰에게 공격을 받기도 했습니다. 장터에서 깡패들에게 몰매를 맞기도 하고 일본 순사에게 독립군 첩자로 몰려서 고문을 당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들의 발은 동상에 걸려서 피멍이 들고 고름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수고로 복음이 전 지역에 퍼지게 되었습니다. 1908년부터 1940년까지 한국의 전체 성경 보급의 85% 이상이 권사들이 그 부르튼 발과 복음의 짐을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들은 인간적으로 실력이 뛰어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복음을 전했을 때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복음의 불모지 조선 땅이 불과 한 세기 만에 세계 제2의 선교대국이 되었습니다. 연약해서 못하겠다고 하지 말고 연약한 자를 들어 쓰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왕은 나병 환자들을 통해서 이런 기쁨의 소식을 듣게 됩니다. 하지만 그는 쉽게 이 사실을 믿지 못합니다. 어떻게 지금 그 아람 군사들이 우리를 치려고 지금 포위하고 있는데 그 진영이 어떻게 비었다는 것인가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부하를 보냅니다. 정찰하게 합니다. 왕이 보낸 정찰병은 나병 환자들이 보고한 사실이 진실임을 확인하고 왕에게 알리자 백성들은 성 밖에서 나가 아람 진영의 물건들을 마음껏 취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16절 백성들이 나가서 아람 사람의 진영을 노략한지라. 이에 고운 밀가루 한 스아에 한 세겔이 되고 보리 두 스아가 한 세겔이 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고. 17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였던 그의 장관을 세워 성문을 지키게 하였더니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음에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죽었으니 곧 왕이 내려왔을 때에 그가 말한 대로라.
자, 엘리사가 내일 먹을 것이 있겠다고 예언을 할 때 불신앙의 말을 했던 장관은 아람 진영을 향해 달려가는 군중의 발에 밟혀 죽고 말았습니다. 엘리사 예언이 그대로 말대로 되었습니다. 네가 네 눈으로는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 못하리라는 바로 하루 전날 엘리사 선지자가 예언했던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지만 그거 믿기가 어려웠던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이 복음을 전하지만 내가 복음을 믿고 구원받았다, 이 기쁨을 전한다 해서 전했지만 사람들이 잘 믿지 못해요. 한번 믿지 못했다고 낙심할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말씀을 전할 때 아름다운 열매가 맺어질 줄로 믿습니다. 제가 부교역자 시절에 우리 한국교회 총동원주일 이렇게 붐이 일어났을 때가 있었습니다. 총동원주일에 대한 그런 책이 나오기도 하고, 웬만한 교회 총동원주일 하루에 7번, 8번씩 예배를 드리면서 그런 총동원주일을 했습니다. 우리 교회에도 제가 부교역자 시절에 제가 그것을 담당을 하면서 총동원주일을 했어요. 아침 6시 30분부터 1시간 반 텀으로 해서 하루에 7번 예배를 드리고, 구봉서 장로님, 서수남 장로님, 그때 오셨던 분들, 많은 분들 이렇게 모시면서 하루에 7번 그렇게 예배 드리고, 이렇게 우리 무슨 그릇인가요? 냉면 그릇인가요? 무슨 국수 그릇, 그거 기억나시죠? 그 그릇을 드리면서 그렇게 행사를 했던, 그래서 15,000명 모이기로 했는데 15,000명이 넘게 오셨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자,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인천에도 많은 교회들, 그리고 이렇게 전국적으로도 많은 교회들이 총동원주일을 시행을 했습니다. 우리는 그 총동원주의를 하고 난 다음에 이런 평을 내렸습니다. 너무나 예산이 많이 든다. 너무나 예산이 많이 들어서, 그리고 사람들이 다 그 한 번 나오고 그 다음 뭐 몇 주 있으면 또 다시 이전으로 돌아가는데 이렇게 그 큰 예산을 들여서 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한 번 하고 하지 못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이 예를 들어서 주안 장로교회 같은 교회도 그 총동원주의를 했습니다. 거기도 우리와 비슷한 그런 스타일로 총동원주의를 시행을 했습니다. 주안 장로교회 안강자, 지금은 권사님인가요? 목사님인가요? 그런데 그때는 집사님, 그분이 그때 오셔서 우리 교회에서 간증하셨던 기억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주안장로교회는 총동원주의를 하고 예산도 많이 들었죠. 힘도 많이 들었죠. 근데 총동원주의를 전도한다고 하니까 성도들이 기도를 하잖아요. 우리도 전도주의를 한다고 하니까 기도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기도가 힘이 있다, 그것을 믿고 총동원주의를 하고 몇 주 몇 주 지나고 사람들이 다 떨어져 나가지만 또 6개월 후에 또 똑같은 총동원주의를 또 시행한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도 똑같이 하는 거예요. 제가 그것이 분명하게 선명하게 제가 기억이 납니다. 그 다음에도 몇 년 동안 계속 총동원주일을 1년에 두 번씩 계속 하니까 그것이 계속 쌓이는 거예요. 기도가 쌓이고 사람들이 나왔다가 안 나오려고 하는데 또 총동원주일하니까 또 선물 받으려고 또 나오고, 그러다가 은혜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성장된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번에 이렇게 170여 명 VIP를 작정한 건 너무나 감사해요. 이름을 보니까요, 제가 익숙한 이름들이 너무 많아요. 그동안 우리 성도님들이 자녀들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헌금을 하면서 이름을 적어냈던 그 이름들이에요. 몇 년 전에, 몇 년 전이 아니라 여러 번 총동원 주일 때만, 1년에 한 번씩 총동원 주일 때만 교회에 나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요, 잘 적으셨어요. 그렇게 계속 1년에 한 번씩 나오다가 어느 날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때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전도하여 아름다운 열매 맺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